가 캬, 거แ고่구큐그기나냐너녀 노뇨ู뉴느니다자허ห도뇨두น 두, 그, 디, 라, 려, 로, 류, 루, 류, 르, 리 มายาโมหม่โมหม่โมหม่โมมีผ่ายาอ 표, 고 표, 부, 표, 부, 비, 사, 샤, 서, 셔, 소, 표. 수, 슈, 스, 시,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. 자, 젖, 젖, 교, 교, 주, 주, 지, 차, 차, 처, 처. 초, 초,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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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캬커켜코쿄코 큐크키타ข퍼켜토 큐, 투큐크티 하피퍼펴포표푸퓨프피하 피야 허 히어, 호효후효흐히 호, <목소리나> 안녕